살이 안 빠지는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처먹어서 안 빠지는 거였어. 내가 처먹었어. <laughs> 그냥 다이어트식이라고 이거 먹고 이건 살 안 찔 거라고 이건 단백질일 거라고 하고 먹으니까.
아, 나 여기가 너무 부어갖고. 여기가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나 뭐 그렇게 막 많이 붓진 많이 부었어요. 아니, 여기가 왜 이렇게 붓기가 <laughs> 빠지지? 도대체 왜 이렇게 오래 가는 거죠? 어제보다 더 부었지. 어제 라면을 먹고 자가지고. 이걸 어쩌지? 안경을 써도 붓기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도 있는데요. 어쨌든 어쩔 수 없다. 나도 몰라. 한 일주일 가나 봐. 이렇게 하면 그대로죠. 이렇게. 아니야, 살 안 쪘다니까. 얼굴 부어서 그렇다니까. 안 쪘어. 살 안 쪘다고. 살 안 쪘어. 살 안 쪘단 말이야. 나 그대로야. 오늘은 좀 이렇게 별로 안 씹는 음식을 먹는다. 나 샌드위치에 까르보 불닭 볶으면 컵라면 먹을게. <laughs> 나 그거 먹고 싶어.
아니, 집을 순습기가 아니야.
거 미친놈 아니야?
잘못 적었다. 데모가 순습기래요, 데모가. 야, 씨, 큰데.
레전드들이지.
어저께 컵라면 먹고 자서 그런가? 볼이 너무 부었지. 도대체 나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닐까 몰라. 아니, 어저께 컵라면 먹었잖아. 범죄 저질러서 그런가요? 누가 뺨을 때린 것 같이 뺨이 부었지. <clears throat> 여기가 이렇게 되면 똑같은데 왜 여기가 이렇게. 뭐 언젠간 빠지겠지. 언젠간. 무슨 사랑니 뺀 사람처럼 자기 전에 안 먹어야겠어. 어저께 범죄 저질렀다. 오늘은 진짜 안 먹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안 먹을 거예요. 오늘은 진짜 다이어트 식품으로 간다. 진짜 샐러드만 먹겠습니다. 아니, 살쪄서가 아니라 얼굴이 부어서 그래. 예? 임산부 느낌 난다고요. 뭔 소리야. 이거 급팔티라서 그런 건데. 보름달이 돼가는 중. 여기가 부어가지고 여기가. 근데 이렇게 하면 똑같지? 이렇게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근데 너네들 잘 봐. 결국 붓기 빠졌을 때 임아니님의 그 날카로운 턱선을 잘 봐. 너희들 기대해. 배일지도 몰라. 아니요, 볼에 뭐 안 넣었어요. 살 안 쪘어요. 역대급 달덩이라서 그렇지. 나도 이런 적이 진짜 처음이네. 차, 사탕도 안 물었어요. 도토리도. 왜 그러세요? 그냥 부어서 그런 거예요. 아무튼 기대해 너희들. 내가 얄쌍해졌을 때를. 저 일본 갑니다. 일본. 29일 날 가서 9월 1일쯤에 올 듯? 영상 찍어야 돼. 영상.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 것 같은데? 헉! 오케이! 그럼 도쿄 일정을 위해서 다이어트, 오늘부터 다이어트 간다.
그럼 예쁜 옷을 도쿄에서 입어야 되니까 오늘부터 다이어트 식품을, 오늘부터 일주일에 하루만 범죄를 저질러. 하루는 먹어도 돼. 오늘부터 무조건 다이어트. 아니, 사랑니 뽑은 게 아니라 제가 피부과에 갔다 와서 얼굴 부어가지고. 그럼 저 이렇게 하면 별로 안 부어 보이죠? 아, 나 운동은 못해. 운동할 시간 없어. 나 운동할 거면 밖에 나가서 조깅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걱정되는 게, 그러면
정각부터 해야지. 2, 3.
아니, 뒷모드는 열.
조깅을 할 때 있잖아요. 30분만 뛰어도 살이 빠집니까? 진짜요? <laughs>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저 그러면 오늘부터 방종을 30분 일찍 한 다음에. <laughs>
일주일 동안 매일 1시간 운동 인증하면 10,000개 쏨.
아니, 1시간은 너무 빡센데요. 1시간 금방 가요? 알겠습니다. 1시간, 1시간. 그러면 저거 그냥 산책이라도 합니다. 산책이라도. 오케이, 1시간. 오늘부터 새벽에 방종하고. 근데 무서운데 어떡해요? 무서운데. 새벽에 무섭잖아요. 아, 밖에 나갈 때. 요새 새벽에 날 밝습니까? 아하. 야, 그러면 내가 오늘 실험해볼 테니까 내일 내 붓기 상태를 한번 봐봐봐, 너희들. 아, 근데 나 다리에 알 생기면 어떡하지? 아, 나 100만 불짜리 다리인데. 안 그래도 여기에 이렇게 상처 나서. 100만 불 <laughs> 너무 창렬이라고요? 아, 알 생기면 어쩌지? 오늘 끝나자말자 바로 간다. 왜냐면 이거 꼬물거리면 절대 못해. 맞지? 그냥 바로 가야 돼. 바로. 의지 있을 때. 아, 나 열심히 해야지. 왜냐면 자꾸만 뱃살이 튀어나와서 그래요. 이제 진짜 해야 돼요. 아, 나 진짜 오늘 한번 해볼게. 내가 오늘 한 다음에 내일 후기 들려준다, 너희들한테. 나 살 안 쪘다니까. 진짜 살 안 쪘어. 살 찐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 안 쪘다니까. 조금 찌긴 했을 거야. 근데 오늘부터 붓기도 빠지는지 실험 간다. 작년 월주 리액션 알고리즘 떠서 봤는데 얼굴 반쪽. 그래. 하지 말아야 할, 절대 하면 안 되는 까자 검지 검지. 그럼 아이스크림도 검지 검지? 그러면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미 사놓은 게 있는데 그럼 그거 어떻게 버려요? 아이스크림이 2개 있어 집에. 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일단 이따가 너무 힘들고 지치고 당 떨어진 것 같으면 먹을래. 지금? 지금 먹으라고? 먹어도 돼요?
무아리 영 지금 마지막 만찬 가자.
잠깐만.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오늘은 진짜 안 먹겠습니다. 말차. 당 13 제제이야예요?
령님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대충 옷 입고 도쿄 가시죠. 표정에서 다이어트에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
뭔 소리예요? 그냥 저 다이어트하고 예쁜 옷 입을 건데 저 나시 입을 거예요. 나시. 메리야스 입고 갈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왜 시키게 됐냐면 파리바게뜨에서 빵을 시키는데 글쎄 최소 주문 금액이 너무 비싸갖고 아 뭘 더 시켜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파는 거야. 그래서 그래 시켰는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 딱 알맞더라고. 딱 알맞아. 뭘 아시네. 하나 더 있는 게 초코맛이에요. 하나 더 있어요. 이거 먹고 오늘은 오일 파스타로 간다. 오일 파스타는 안 살찌잖아. 근데 오일 파스타는 밀가루인데 왜 살이 안 찌는 걸로 유명함? 어이없음.
살이 안 빠지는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처먹어서 안 빠지는 거였어. 내가 처먹었어. <laughs> 그냥 다이어트식이라고 이거 먹고 이건 살 안 찔 거라고 이건 단백질일 거라고 하고 먹으니까.
개맛. 근데 파스타 시킬 때 파스타만 못 시키게 되어 있어, 구조적으로. 알지? 그래서 사이드를 시켜야 되는데 약간 살 안 찌는 사이드는 샐러드일까나요? 샐러드? 샐러드를 시켜야 되겠죠? 우삼겹을 추가해도 돼요?
아니 필렉이 잘했다.
새우도 있어. <laughs> 근데 원래 이런 거 시킬 때 저 윙봉을 무조건 시키는데 저 절대 안 시킵니다. 저 배고프면 물배 채웁니다. 오늘 이것만 먹고.
소통이 되는 티어거든요.
그쵸.
네.
카드 신청하고 있어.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움직이는
스피랜드야? 뭐 아니 누나부터 해가지고.
염두에 두고 경기를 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 특히 근데 베르타는
배그가 그렇게 오래됐어?
내비게이션을 다른 곳으로 찍었는데요.
그지? 2017년에 나왔으니까.
자, 왕관집과
야, 누가 뭐
와.
블루스파워가 위치한 곳으로 내비게이션의 좌표가
라면 호로록 존나 하는데 뭐냐 이거?
근데
찍혔습니다.
아니면 먹는 거 아니야?
물론 여기도 과학지.
과연 블랙나인 팀이 여기서 정리가
개빡쳐서 그래.
나 한 달에서 뭐냐, 초월자 찍었을 때.
되면 중위권 팀들에게는 기회의 장이 열리고요. 블랙나인
오늘 1시간 동안 제가 한번 안 먹고 운동해서 내일 어떻게 될지. 안녕. 제가 바로 헬창 임아니, 운동 중독에 걸려버린 헬창 이만희님입니다. 제가 바로 1일차 후기. 여기가 너무 아파. 여기가 아파요. 여기. 아!
걸을 때마다 여기 사타구니가 아파. 오늘 홀쭉해요? 오늘 좀 붓기 빠졌나요? 여러분들? 단지를 한 4바퀴 정도 돈 다음에 등을 딱 만져봤는데 등에 땀이 흥건한 거야. 그래서 오씨 개지렸다. 몇 걸음 걸었을까 하고 딱 열었다? 근데 3,500걸음밖에 안 걸은 거야. 처음에는 뛰었는데 한 20초 뛰니까 더 이상 못 뛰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계속 경보했습니다. 경보. 이렇게 팔을 막 이렇게 흔들면서. 아, 줌마마 인기로. 첫날에 그래도 잘했죠? 나쁘지 않죠? 그래서 장딴지가 아주 아파가지고 계속 이렇게 주물렀어. 아니 그때 그 당시에 이만해져. 펌핑돼서 진짜로. 그래서 내 다리를 보고 으악! 이렇게 했어. 작심삼일 1차 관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절 말리지 마세요. 저 운동 중독이니까요. 아주 그래서 뿌듯합니다. 저 오늘도 운동 나갈 생각이 지금 싱글벙글입니다. 저 싱글벙글. 저가 이렇게 인증하겠습니다. 인증. 커여운 신발을 신고 운동하였습니다. 제가. 나 근데 이거를 이 불타오르는 이 의지를 절대 꺾이지 않게 매일매일 루틴을 지켜야 돼. 오늘 부었다고? 오늘 역대급으로 안 부었어. 너네들 야 잘 봐. 내가 비교해줄게. 봐봐. 어제보다 덜 부었어. 아닌가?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